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박목월 시인의 나그네라는 시를 낭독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그 조지훈, 그 박두진과 함께 그 청록파를 결성해서 청록파 시인으로 유명하기도 하죠. 어, 북에 그 소월이 있다면은 어, 남해는 박목월이가 날만하다라고 정지용 시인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나그네라는 시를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그네, 박목월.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난도 삼백리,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예. 뭐 이 나그네라는 시는 많은 뭐 비판을 하기도 하고, 뭐 예. 또 그런 뭐 시를 시인의 마음이기 때문에 일제강점기에 시인의 마음은 어, 언제든지 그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또 옹호론자가 있기도 합니다. 어, 이러한 그 박목월 시인은 그 천구백십오 년 일월 육일 날 아, 경남 어, 고성에서 태어났죠. 어, 어머니, 아버지 그 박준필과 그 어머니 그 박인재 사이에서 이남 이녀 중에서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도에는 그 경남, 어, 예전에, 예전에 그 경북, 그 경주, 어, 지금 현재는 그 금천, 금천읍에 이주를 했다가, 어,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금천공립 어, 보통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대구에 있는 그 개성고등보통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직장생활을 조금을 하다가 어, 모교인 그 대구 계성중학교를 비롯해서 어, 이화여자고등학교 교사를 거쳐서 서울대학교 음대, 그 연세대학교 서라벌 예대 등에서 출강을 했고요. 그리고 오십육 년도에 홍익대학교 전임 강사가 되었다가 오십구 년도에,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한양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조교수로 임전해, 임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도 삼월 이십사일 날 사망하기까지 홍익 한양, 한양대학교 어, 부교수 교수, 그리고 어, 물리과대학 학장으로 그 재직을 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그 박목월 그 시인은 어, 처음에는 그 동시로 어, 출발했었고, 어, 그 이후에 많은 어, 시를 남겼죠. 어, 청록집에 실린 그의 시로 보면은 어, 예전에 교과서에도 실려있던 윤사월이라는 그 시, 윤사월 해결가, 뭐 꾀꼬리 울면 이런 시들이 있죠. 그리고 청노릉, 어, 나그네 등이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기타 유명한 시로는 또 하관, 하관이라는 시가 있고, 그리고 가정이라는 시가 있고, 군가로는 뭐 또 전우 유명하죠, 그죠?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아, 예, 이러한 시들도 사실상 노래 가사도 어, 박목월 시인이 작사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뭐 포스코 사가라든지 한국일보 사가, 그리고 엠비씨 사가, 어, 이러한 것들도 사실상 그 박목월 시인이 작사를 했고요. 아주 유명하죠. 어, 또 음, 예전에 고 육효수, 육효수 여사의 뭐 또 가정교사라도 어, 했다는 뭐 설이 있, 있었는데, 어, 아무튼 그 박목월 시인은 어, 천구백칠십팔 년 그 삼월 이십사일 날 어, 고혈압으로 쓰러지기 전까지 어, 상당히 우리 문학계의 그 청도파 시인으로서 상당한 영향력을 그 행사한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시인도 어, 천구백십오 년도에 출생을 해서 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사망을 했기 때문에 어, 뭐 지금 생각하면 백세 시대에 육십삼 세를 일기로 해서 세상을 떠났으니까 좀 뭐 안타깝다고 할 수 있지만은, 아무튼 그 당시에는 어, 어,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교수로서 어, 어, 이 한국이 그 근대화되는 과정에 많은 어, 문필가로서 기여를 한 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교과서에서도 많이 실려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가장 어, 익숙한 어, 시인이 아닌가 해서 어, 박목월 시인의 나그네라는 어, 시를 어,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공박의 세금상식 한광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